나?
사이퍼 그냥 덫을 안 까는데?
야, 사이퍼. 그냥 뉴비 같아, 사이퍼.
아, 이나마.
야, mid야.
하는 거 보고 바로
뒤져, 박서.
사이퍼 처치.
야, 뒤 조심. 뒤 몰라.
이나마 덫 안 깔아놨는데? 성빈아. 디디, 디디. 사이퍼 가능? 디디 사이퍼, 디디 사이퍼.
여기, 여기, 그렇지.
야, 스펙터.
와, 씨. 아, 나 지금 손도 안 털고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
돌려, 돌려, 돌려.
깼는데?
야, 그거 더 거기 안 깔아.
아, 다 이겼구나.
처치.
여기 mid로 들어가, 그냥. 아니, 아, 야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
궁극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.
점플레이.
해줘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겼다, 이겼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잠깐만 기다려.
아이.
언니야, 야, mid breach.
성훈이 헤드 깠다고 세이지?
야,
다 끝났네.